안녕하세요, 송아재입니다. 오늘은 해외 결제 이십만 원만 하시면은 추가로 이만 원 payback을 제공하는 신한 언박싱 카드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신한 언박싱 카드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드렸는데, 마침 신한 언박싱 카드가 할인되는 가맹점이 늘어나고 디자인이 바뀌면서 신한카드에서 payback 이벤트를 또 많이 하고 있습니다. payback 이벤트 카드 중에 선택할 카드가 없다면은 쇼핑카드로서 신한 언박싱 카드도 한번 고려해 볼만 하니까 오늘 다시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한카드 언박싱입니다. 혜택은 정말 간단합니다. 쇼핑에서 십 퍼센트 캐시백을 해주고 있고요. 언박싱 스페셜 할인이라고 해서 온라인 쇼핑몰 구독 서비스 이천오백 원 지원 등의 여러가지 서비스를 추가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연회비 같은 경우에는 국내 전용 삼만 이천 원, 해외 아멕스 브랜드 계열로서 삼만 오천 원 가져가고 있는데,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해외 결제를 이십만 원을 하셔야지 혜택을 최대한 가져갈 수 있는 카드인 만큼 해외 브랜드로 무조건 가져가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연회비 삼만 오천 원이라서 상당히 비싸다고 하지만 해외 구매 이십만 원만 하신다고 하면은 혜택은 부족하지 않게 제공하는 만큼 꼭 해외 결제 가능한 카드로 신청을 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 카드 해외 결제 할 경우에 이만 원 추가 할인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전월 실적이 사십만 원 이상 요구를 하고 있거든요. 이 카드는 전월 실적 사십만 원 이상이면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고요. 해외 구매 이십만 원 이상 할 경우에 이만 원 추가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십만 원에 최대 삼만 원 payback이 가능한 카드일까요? 그건 또 아닌 게, 이 카드를 사용할 때 좀 조심해야 할 점이, 해외 구매 이십만 원으로 추가된 캐시백은 국내 쇼핑몰에서 사용할 때 받는 캐시백 한도가 늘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이십만 원 카드를 사용하게 될 경우 국내에서 이십만 원을 추가로 사용해야지 사십만 원 전월 실적을 채우게 되는 거고요. 이럴 경우에는 국내 사용 금액이 이십만 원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받을 수 있는 캐시백의 한도는 이만 원으로 되겠죠. 따라서 삼만 원 payback을 모두 받기 위해서는 최소한 오십만 원 실적이 필요하다는 거, 이 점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 카드 국내에서 할인받으려면 어디서 사용을 해야 될까요? 자, 십 퍼센트 캐시백 대상 같은 경우에는 모든 쇼핑 가맹점에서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카페 같은 경우에는 카페 노티드, 트렌드샵 같은 경우는 신한플레이 트렌드샵 이점 브랜드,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쿠팡 십일 번가 지마켓, 쓱닷컴, 롯데온, 백화점에서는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신세계백화점, 프리미엄 아울렛, 롯데, 현대, 신세계, 대형 할인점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창고형 마트, 이마트 트레이더스, 이케아, 편의점에서 씨유, 지에스 이십오, 세븐일레븐, 이마트 이십사, 홈쇼핑, 지에스 홈쇼핑, 롯데 홈쇼핑, 현대 홈쇼핑, 씨제이 홈쇼핑, 올데쇼핑, 탑스몰에서 결제 금액의 십 퍼센트 캐시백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조건이 하나 붙는 게, 이곳에서 사용한다고 해서 십 퍼센트 캐시백이 무조건 제공이 되는 게 아니라 삼만 원 이상 결제를 할 경우에만 십 퍼센트 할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보면은 백화점, 프리미엄 아울렛, 대형 할인점, 창고형 마트, 홈쇼핑 등 전체적으로 카드 결제 금액이 크게 사용할 법한 곳에서 할인을 제공하기 때문에 삼만 원 이상의 사용 제한은 제가 볼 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보이고 있고요. 카드사는 보통 결제 정보를 기반으로 할인하기 때문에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를 할 경우에는 바로 구매를 하지 마시고 장바구니에 삼만 원 이상 모아두신 다음에 한꺼번에 결제를 하셔서 혜택을 받으면 역시나 십 퍼센트 캐시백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삼만 원 이상 사용 제한은 크게 문제가 돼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언박싱 스페셜 할인 서비스라고 해서요, 아래 서비스 적용 대상으로 건당 이천오백 원씩 월 최대 육 회 결제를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신한플레이, 트렌드샵 이점 브랜드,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또는 쿠팡, 로켓 와우, 롯데온, 롯데오너스 정기 결제를 할 경우에 이천오백 원씩 결제를 해주고요. 몰텔 해외직구 달러로 결제 시에 택배비가 역시나 이천오백 원 할인을 해주고 있다는 거. 그래서 크진 않지만 이런 점도 챙겨갈 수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언박싱 스페셜 할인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통합 할인 한도하고 비슷하게 사십만 원 이상 사용했을 경우에 월 이 회, 팔십만 원 이상 사용했을 때 월 사 회, 백이십만 원 이상 사용했을 때 월 육 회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언박싱 스페셜 할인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쇼핑 십 퍼센트 할인과 다르게 삼만 원 미만 결제 건에 대해서만 적용이 되고 있고요. 스페셜 할인 서비스는 배송비를 포함한 거래건도 적용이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과연 신한 언박싱 카드 얼마만큼의 피킹률을 보여줄까요? 먼저 해외 이용 이십만 원을 사용해서 이만 원 추가적으로 통합 할인 한도 가져간다 가정한 피킹률하고요. 해외 이용이 없어서 이만 원 추가 할인을 못 가져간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통합 할인 한도 이만 원 추가로 가져갈 경우에는 국내 사용 금액 이십만 원만 하셔도 통합 할인 한도 사십만 원 가져가기 때문에 전월 실적 사십만 원을 채워서 통합 할인 한도 삼만 원을 가져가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내 이용 금액 자체가 이십만 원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만 원 할인 가져가서 최대 피킹률 오 퍼센트 가져가고 있고요. 피킹률 최대한 뽑기 위해서는 국내 사용 금액 삼십만 원 사용하셔서 최대 할인 금액 삼만 원 가져가실 경우에 육 퍼센트의 피킹률을 보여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팔십만 원 실적 채울 때는 오 점 육삼 퍼센트, 국내 사용금액 백만 원에 해외 사용금액 이십만 원을 더한 백이십만 원을 사용했을 때 피킹률은 오 점 팔삼 퍼센트인데요. 이때 백이십만 원 통합실적 할인 언저리에 걸쳐서 통합 할인 한도가 사만 오천 원인데 총 백십만 원을 사용했을 때 피킹률을 보게 되면 사 점 영구 퍼센트라는 그래도 상당히 높은 피킹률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킹률을 보면은 해외 이용 이십만 원을 사용하시게 된다고 하면은 백이십만 원까지 사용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피킹률이 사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기가 상당히 어려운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제 기준으로서는 사 퍼센트 이상의 피킹률만 가지고 있어도 상당히 좋은 카드라고 보고 있거든요. 다른 분들이 십 퍼센트 이상의 피킹률을 좋은 카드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보통 그렇게 피킹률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신용카드 사용에 상당히 공을 들여야 되는 상황인 거고, 저는 그 시간에 차라리 유튜브라도 해서 돈을 더 버는 게 낫다는 주의이기 때문에 신한 언박싱 카드 같은 경우에는 해외 이용 이십만 원만 가져가신다면 그렇게 큰 고민 없이 사 퍼센트 이상의 피킹률을 가져가기 쉽다. 이런 점에서 상당히 매력이 있는 카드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다만 해외 이용이 없을 경우에는 국내 이용 금액 삼십만 원을 사용해도 아예 피킹률이 없게 되고요. 육십만 원에 사용을 하더라도 해외 이용에 따른 이만 원 추가 통합 할인이 없기 때문에 통합 할인 한도 만 원을 가져가서 일 점 육칠 퍼센트라는 상당히 저조한 피킹률을 보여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일 점 육칠 퍼센트라는 피킹률은 무실적 무제한 적립카드에서나 볼 수 있는 피킹률이기 때문에 국내에서 적은 금액을 사용하실 분들에게는 절대 추천할 수 없는 카드가 되겠고요. 다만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사십만 원 실적일 때 만 원 payback, 가격이 전월 실적이 두 배로 뛴 팔십만 원 사용일 때는 두 배 이상의 이만 오천 원의 통합 할인 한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사십만 원 전월 실적의 세 배인 백이십만 원을 쓰게 될 경우에 만 원의 세 배가 아닌 다섯 배인 오만 원의 통합 할인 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외 이용 금액이 없으시다고 하면은 사용 금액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피킹률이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해외 이용 없이 백이십만 원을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사 점 일칠 퍼센트라는 상당히 놀라운 할인 한도 보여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백이십만 원 이상을 해당 쇼핑 가맹점에서 사용하실 분이라고 하면은 해외 이용이 없다고 하더라도 쇼핑카드로서 매력은 그렇게 떨어지지 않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한카드 언박싱 카드 소개 홈페이지에서는 직접적으로 언급이 되지 않은 게 이 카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멕스 카드입니다. 아멕스 카드다 보니까 아멕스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서비스가 있는데요. 언박싱 카드 같은 경우에는 특급 호텔 발레파킹 서비스 통합 월 삼 회, 인천공항 발레파킹 서비스 월 삼 회, 공항 라운지 서비스 통합 연 이 회, 그리고 공항 리무진, 공항철도 서비스 편도 기준으로 월 일 회, 그리고 공항 무료 커피 서비스가 일 일 일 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요런 서비스 가져가고 있으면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이런 점이 있다는 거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아멕스 카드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이라고 하면은 제가 댓글에 관련 브로셔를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그 부분을 통해서 자세한 내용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카드 사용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함정이라든지 제약은 없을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카드 쇼핑 캐시백을 받기 위해서는 삼만 원 이상 결제건에서만 적용이 된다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같은 쇼핑 매장이라 하더라도 창고형 마트, 편의점의 온라인 매장, 그리고 기업형 슈퍼마켓인 이마트 에브리데이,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롯데슈퍼, 노브랜드 등의 결제권과 해당 업체의 배달 서비스는 적용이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백화점, 대형 할인점, 창고형 마트 내 임대 매장 결제권은 적용이 제외된다는 거. 그리고 상품권 안 돼요. 상품권 안 되는 게 아쉽지만 상품권은 적용이 제외가 되고 있고요. 롯데온몰은 몰 이동 시에 롯데온이 아닌 다른 사이트나 다른 앱으로 연결되는 경우 캐시백 적용이 제외가 됩니다. 이것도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간편결제 결제를 할 경우에는 해당 가맹점이 아닌 간편결제 서비스명으로 가맹점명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네이버페이라든지 페이코로 결제가 뜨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서비스 적용이 제외된다는 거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온라인 쇼핑몰은 공식 사이트 또는 앱에 직접 접속을 해야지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언박싱 스페셜 할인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몰테일 배송비 할인 서비스는 달러 결제 시에만 적용되고 로컬 브랜드는 제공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항상 강조했던 캐시백 제외 대상이라든지 전월 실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권 역시 캐시백으로 적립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언박싱으로 결제한 거래 중에 신한카드입니다. 신한카드에서 제공하는 프로모션 또는 쿠폰으로 중복 혜택을 받을 경우에는 십 퍼센트 캐시백 받을 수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월 실적 같은 경우 역시 상품권 전월 실적으로 인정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방세, 국세, 사 대 보험, 그리고 관리비, 공과금 전혀 적용이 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초중교 학교 납입금, 대학교 등록금 역시 전월 실적으로 인정이 되지 않고 있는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언박싱 카드를 통해서 십 퍼센트 캐시백 받은 결제건에 대해서도 전월 실적으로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월 실적 채우는데 큰 고민 없이 사용하시면 된다는 거, 그래서 더더욱 이 언박싱 카드의 혜택이 빛난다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언박싱 카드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해외 직구 이십만 원 쓰신다고 하면은 쇼핑카드 중에서는 탑에 드는 카드고요. 해외 직구 이십만 원 사용하지 않는 분이라고 하면은 다른 대안이 많으니까 다른 카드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쇼핑카드 같은 경우는 제가 몇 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다시 한번 모아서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